어느 작은 마을에 한 가족이 이사왔다. 그 가족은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두 딸로 이루어져 있었다. 그들은 오래된 저택을 매입하여 새롭게 시작하려 했지만 저택에는 그들조차 알지 못한 비밀이 숨겨져 있었다. 저택은 마을 외곽에 위치해 있어 근처에는 이웃집도 없었고 나무가 울창한 숲으로 둘러싸여 있었다. 저택의 전 주인은 이곳을 떠난 이유를 밝히지 않고 급히 매각했는데 주민들은 그가 이상한 것들을 목격했다고 수군거렸다. 처음 몇 주는 아무 문제 없이 지나갔다. 그러나 어느 날 밤 첫째 딸 수연은 낡은 나무 계단을 내려가다가 누군가가 자신의 뒤를 따라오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 어둠 속에서 발자국 소리가 계속되었지만 고개를 돌려보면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았다. 그날 이후로 그녀는 끊임없이 등 뒤에서 느껴지는 시선에 시달리기 시작했다. 하루는 방에서 책을 읽던 둘째 딸 지영이 창문 밖을 바라보다가 자신을 노려보고 있는 그림자 같은 형체를 발견했다. 그 형체는 단 한 번도 움직이지 않았지만 매일 같은 시간에 같은 곳에 있었다. 처음에는 모두가 단순한 착각이라고 생각했으나 점점 그림자의 존재가 가족에게 공포로 다가왔다. 어머니는 밤마다 이상한 악몽에 시달렸고 아버지는 자꾸 저택의 지하실에서 나는 소음을 들었다. 소음의 정체를 찾고자 지하실에 내려가 보면 언제나 간발의 차로 아무것도 발견할 수 없었다. 하지만 확실히 누군가가 그곳에 존재한다고 느껴졌다. 가족들이 점점 더 불안에 휩싸여가는 사이 그 저택에 얽힌 소문도 들려왔다. 오랜 세월 전 이 저택은 한 대부호가 소유하고 있었는데 그가 종종 마을 사람들에게 설명할 수 없는 비밀 파티를 열곤 했다고 한다. 그러나 어느 날 대부호와 하인들이 갑작스럽게 사라졌고 그 이후 저택 주변에서는 이유 모를 실종 사건이 종종 발생했다고 한다. 수연은 매일 밤 그림자와 마주하는 악몽에 시달렸다. 그 그림자는 그녀의 방에 점점 더 가까워지는 것 같았고 어느 날은 실제로 침대갈치에서 노려보고 있는 것처럼 느껴졌다. 그녀는 가족에게 이 사실을 말했지만 모두가 그저 환상일 거라고 그녀를 안심시켰다. 그러던 중 가족은 이상한 사건에 대해 보다 깊이 조사하기로 결정했다. 그들은 먼지를 뒤집은 책장과 냄새나는 지하실 끝에서 오래된 일기장을 발견했다. 그것은 대부호의 것이었다. 그 안에는 저택에 얽힌 기이한 의식과 그림자 존재를 다룬 내용이 상세히 기록되어 있었다. 그는 그림자들이 지하실의 깊은 공간에서 왔다고 믿었으며 그 이유가 저택이 세워진 땅에 얽힌 옛 전설 때문이라고 했었다. 점점 더 끔찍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다. 그림자들은 이제 온 가족에게 나타났고 지영이는 밤중에 그림자와 눈이 마주치면 그 순간 한기가 느껴져 몸을 움직일 수 없었다고 했다.
이 집을 더는 안전하다고 할 수 없었기에 가족은 떠나기로 결심했다. 그러나 마지막 밤 저택에서는 전등이 꺼지고 문이 잠기는 이상한 사건이 발생했다. 한밤중에 수연은 무언가에 이끌려 홀로 지하실로 내려갔다. 그녀의 뒤를 따르는 그림자가 점점 더 명확해지는 느낌을 받았다. 가족들이 그녀를 찾기 시작했을 때 지하실에서 들려오는 비명소리에 그들의 피는 얼어붙었다. 가족은 서둘러 지하실로 내려갔지만 그곳에서 수연은 사라져 있었다. 그들 앞에 놓인 것은 그저 차갑고 빈 공간과 그림자들이 들러붙어 있는 듯한 가득한 어둠뿐이었다. 그 후 그들은 다시는 수연을 찾지 못했다. 그녀와 함께 그림자도 사라진 듯했다. 가족은 그 저택을 영원히 떠났지만 마을 사람들은 여전히 그 저택 주변을 멀리했다. 저택은 지금도 마을 외곽에서 조용히 그 자리를 지키고 있다. 여기서 자란 아이들은 가끔씩 어둠 속에서 누군가의 시선을 느끼곤 한다고 한다. 아마도 그 그림자는 여전히 그 집 어딘가에 살고 있는 것일지도 모른다. 두 번째 이야기. 한국 인터넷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공포썰 중 하나는 흉가 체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흉가 체험은 사람들이 오랜 세월 비어있는 폐가나 유령이 출몰한다는 소문이 있는 장소를 방문하여 겪는 기이한 현상을 다루는 이야기입니다. 이제 이 주제를 바탕으로 길게 작성해 보겠습니다. 여름 방학이 시작된 어느 날 대학생 준호와 그의 친구들은 특별한 계획을 세웠다. 서울에서 그리 멀지 않은 한적한 시골 마을에 놓여있는 한 폐가를 방문하기로 한 것이다. 그 폐가는 20년 넘게 비어있는 상태로 마을 사람들조차 그곳을 비켜가고는 했다. 수많은 괴담과 전설이 세대를 거쳐 내려왔고 특히 밤이면 집 주변에서 귀신의 울음소리가 들린다는 소문은 젊은이들 사이에서 유명했다. 출발 당일 준호와 친구들은 차 두 대에 나눠 타고 폐가로 향했다. 쾌활한 노래와 웃음소리가 차 안을 가득 채웠지만 폐가에 가까워질수록 그들의 마음에는 어느새 불안한 기운이 감돌기 시작했다. 마침내 목적지에 도착했을 때 하늘은 이미 어두워졌고 주변은 적막감에 휩싸였다. 폐가는 예상보다 훨씬 더 으스스했다. 잡초가 무성하게 자라있고 창문 대부분은 깨져 있었으며 문은 녹슬어 부스러질 듯했다. 그러나 호기심이 두려움을 이겼고 그들은 조용히 안으로 들어갔다. 그 순간부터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다. 첫 번째로 눈에 띄는 것은 온도 변화였다. 바깥은 한여름답게 후덥지근했지만 집안은 마치 겨울처럼 추웠다. 친구들은 긴장하며 서로의 팔짱을 끼고 집 안을 둘러보았다. 거실 한가운데에는 오래된 소파가 놓여 있었고 그 위에는 누구의 것인지 알 수 없는 낡은 인형 하나가 있었다. 그 인형은 그저 앉아 있을 뿐인데 그녀의 눈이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따라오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 그때 갑작스럽게 기이한 짜릿한 소리와 함께 으스스한 속삭임이 들리기 시작했다. 나 다. 친구들은 서로 눈짓을 주고받으며 긴장했다. 겁에 질린 한 친구가 뒤로 물러나다 인형을 툭 쳤고 그 작은 인형은 순간적으로 이상한 비명을 질렀다. 모두가 비명을 지르며 주춤했지만 경험을 영상으로 남기고 싶었던 준호는 핸드폰을 꺼내들고 카메라를 켜기 시작했다. 준호는 떨리는 손으로 영상을 촬영하며 집 안 이곳저곳을 비추었다. 하지만 화면에 잡힌 것은 놀라운 장면이었다. 눈으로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던 공간에 흐릿하게 무언가가 서 있었다. 그것은 사람의 형상이었지만 얼굴은 보이지 않고 몸은 안개처럼 희미했다. 공포에 질린 친구들은 서둘러 탈출하기로 결정했다. 그러나 그들이 집을 벗어나려는 순간 문이 굉음을 내며 저절로 닫혀버렸다. 당황한 친구들은 문을 열려고 했지만 문은 마치 보이지 않는 힘에 의해 봉인된 것처럼 꿈쩍도 하지 않았다. 순간 주위의 모든 것들이 침묵에 빠졌다. 친구들은 서로의 숨소리만 들으며 막막함에 빠졌다. 결국 가장 용기 있는 친구가 문을 발로 차보려고 결심했고 그 순간 문이 서서히 열리기 시작했다. 그들은 한꺼번에 문 밖으로 쏟아져 나갔고 다시는 뒤를 돌아보지 않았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내내 그들은 아무 말도 없었다. 하지만 차가 마을을 벗어날 때쯤 조수석에 앉은 친구 하나가 흔들리는 목소리로 속삭였다. 영상 좀 봐야 할 것 같아. 차가 잠시 멈춰 섰다. 준호는 핸드폰을 꺼내 영상을 재생했다. 그리고 그들은 다시 한번 충격에 빠졌다. 화면에는 그들이 아무것도 보지 못했던 순간들이 찍혀 있었다. 뚜렷하게 나타난 형상은 그들을 바라보고 있었고 그 형상은 점차 가까워지고 있었다. 그리고 영상의 끝에는 이런 글자가 떠올랐다. 다시 오지 말라. 그날의 체험은 이내 학교 내에서 빠르게 퍼졌다. 아무도 그들의 이야기를 믿지 않았지만 그들이 찍은 영상은 여전히 친구들 사이에서 전설처럼 떠돌았다. 그리고 준호와 친구들은 약속했다. 다시는 그 폐가에 가지 않겠노라고. 그리고 그들은 그 약속을 평생 지켜나갔다. 세 번째 이야기. 어느 늦여름 밤, 서울의 번화한 거리에서 약간 떨어진 아파트 단지에 사는 대학생 민수는 자정을 훌쩍 넘긴 시간까지 과제를 하느라 깨어 있었다. 창문 밖으로는 희미한 가로등 불빛이 아른거리고 멀리서 간간이 지나가는 차들의 소음이 들려오는 밤이었다. 주변은 조용했지만 민수의 머릿속은 혼란스러웠다. 다음날 아침이 제출 마감인 과제를 끝낼 수 있을지 걱정도 되고 방금 전 본 인터넷 공포 이야기에 대한 잔상이 남아있었기 때문이다. 두려움을 달래기 위해 잠시 책상 앞을 떠나 주방으로 가 차가운 물 한 잔을 마셨다. 그가 다시 자리로 돌아와 헤드폰을 끼고 음악을 틀려는 순간 방 안의 분위기가 이상하게 변한 듯한 느낌이 들었다. 공기가 묘하게 무거워지고 뒷목에 닿는 서늘한 기운이 그의 신경을 곤두서게 했다.
피곤해서 그러겠지 라고 생각하며 다시 헤드폰을 썼지만 몸이 거부 반응을 일으키는 듯했고 결국 장비를 내려놓았다. 그런데 그때 그의 책상 위에 놓여있던 스마트폰에 갑자기 알림이 떴다. 화면에는 단순한 알림이라는 단어와 함께 읽을 수 없는 이상한 문자가 잔뜩 나열되어 있었다. 당황한 민수가 알림을 열자 밖을 봐 라는 짧은 메시지가 전부였다. 누가 이런 장난을 치는 거지 생각하면서도 찝찝한 마음의 민수는 결국 창밖을 내다보았다. 몇몇 건물에 불이 꺼진 채로 조용히 서 있는 모습이 보일 뿐 별다를 것은 없었다. 한참을 바라보다 다시 자리에 앉았다. 그런데 또다시 스마트폰에 알림 소리가 울렸다. 이번에는 현관문을 열어봐 라는 메시지가 불쑥 떠 있었다. 민수는 처음에는 무시하려 했지만 점점 강해지는 불안감에 결국 자리에서 일어나 현관 쪽으로 걸어갔다. 그의 손은 문 손잡이 위에서 잠시 머뭇거리다 결국 천천히 돌렸다. 문이 열리며 복도의 전등 불빛이 방 안으로 흘러들어왔다. 하지만 홀에는 아무도 없었다. 발소리조차 들리지 않는 고요함만이 있었다. 안도와 함께 묘한 실망감을 느끼며 문을 닫으려던 순간 아파트 건너편 벽에 걸린 거울 속에서 자신을 보고 있는 누군가의 모습이 어렴풋이 보였다. 그 모습은 분명 민수의 것이 아니었다. 얼굴이 또렷이 보이지 않으나 오싹할 만큼 느리고 부자연스럽게 움직이는 형체였다. 공포에 질려 급히 문을 닫은 민수는 안전한 방 안에 돌아와 문을 걸어 잠갔다. 하지만 그는 거울 속 인물이 그를 응시하던 그 눈빛을 잊을 수 없었다. 식은땀이 줄줄 흘렀으나 두려움에 움직일 수가 없었다. 다음 날 아침 민수는 밤새 한숨도 못 자고 어둑한 마음으로 학교에 갔다. 학교에 도착하자마자 그는 가장 친한 친구인 재훈에게 어젯밤 있었던 일을 털어놓았다. 재훈은 민수가 예민한 상태인 것을 눈치채곤 잠시 침묵을 지켰다가 말했다. 민수야, 그 거울. 혹시 너네 집 벽에 붙어있던 거울 맞아? 그 거울, 우리 예전에 인터넷에서 본 그 이상한 이야기 속의 거울이랑 똑같아. 사용하다가 며칠 뒤에 꼭 이상한 일이 생긴다고 했던 거 말이야. 그 순간 민수는 등골이 오싹해졌다. 바로 그 거울은 몇 주 전 이사 후 벼룩시장에서 저렴한 가격에 산 것이었다. 학교가 끝나고 집에 돌아오자마자 민수는 그 거울을 떼어내어 집 밖으로 내던져버렸다. 하지만 그날 밤 방안을 둘러보던 그는 그의 방 한구석에 분명히 버린 줄 알았던 거울이 다시 비치고 있는 것을 발견했다. 거울 속에서는 비틀린 웃음을 짓고 있는 바로 그날 밤 그 형체가 민수를 쳐다보고 있었다. 그는 그 자리에서 얼어붙어 소리를 지르지도 못한 채 그 눈빛에 홀린 듯 서 있을 수밖에 없었다. 그 이후로 민수는 더 이상 그 아파트에서의 기억을 떠올리지 않았다. 대신 그는 그날 이후로 새로운 집을 찾아 조용히 그곳을 떠났다.